구십. 어, 어, 카이거 cc. 안녕하세요. 카이거 cc 외관이고요. 네. 어, 알겠습니다. 오늘 인플루언서 분들입니다. 예. 김카롱님, 에리스, 뚱다니 환영을 해주고 있네요. 지금 핸디단스바 와가지고 환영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안녕하세요. 이정민프로입니다. 네. 요번에 어떻게 이렇게 Oh Se-in 유튜브 채널에 제가 좋은 기회가 돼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는데, 어, 제가 이 실전에서 프로는 또 어떤 시선과 어떤 루틴으로 이제 공을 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너무 좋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꿀팁 좀 많이 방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와, 완전 핀 방향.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올라가진 않을 것 같은데? 삼백십이라?
좀 짧네.
페어웨이 한가운데.
네.
어때요? 첫, 잘 맞았죠?
진짜 시합 때보다 지금 더, <laughs> 더 지금 긴, 긴장하고 있어서, 예.
Good shot입니다.
어, 핀까지 이십오 미터인데 내리막이 좀 있어서 한 그린 초입에다 떨어뜨리면 그냥 굴러서 내려갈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첫 홀이라 그린 스피드가 파악이 안 됐기 때문에 어,
네네. 안전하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안전하게.
네.
약간 오십육 도나 오십팔 도 들으신 것 같아요.
네네. 지금 오십팔 도입니다.
오십팔 도.
네.
네. 보여주세요.
네, 치겠습니다.
네. 뒤에 럭키라고 써있네요. <laughs> 럭키 골프. 이정민프로의 두 번째 샷. 와우. 핀 옆에 아주, 어, 프로님!
어, 감사합니다. 네.
지금 기분 좋죠?
어, 네.
<laughs> 지금 심정이 어떠시죠?
어, 어, 점점 좀 약간 좀 긴, 긴장감이 좀 풀리고 있습니다.
와, 지금 캐디님들 지금 눈 동그래졌어요, 지금.
네네. <laughs>
와, 거의 뭐 한 뼘인데, 요거 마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완벽한 버디 찬스. 뭐 방구만 껴도 들어가는 거리.
네. 첫 홀부터 버디 출발하는 이정민프로님.
아,
어, 야, 일단은 아주 굉장히 좋은 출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골프장 좋죠? 네.
골프장 잔디 관리도 그렇고, 네.
근데, 네. 근데 지금 한 홀밖에 안 지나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페어웨이는 합격?
네.
티박스랑?
페어웨이는 지금 네, 잔디 밀도라니 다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어, 일단은 계속 다른 홀 돌면서 단속.
보면서 제가 또 얘기 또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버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빠르다. 생각보다.
Good shot. 약간 살짝 페이드 걸려서 페어웨이 한가운데 지금 잘 떨어졌습니다. 님의 드라이버 구질은 어떻게 되시죠?
어, 주구질은 들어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지금은 무슨 구질이죠?
약간 컷, 약간 좀 페이드 났습니다.
아, 노리신 건가요?
살짝. 어, 아니요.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shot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에 벙커 있어가지고 제가 티샷이 얼마 안 나가서 안전하게 그냥 아이언으로 잘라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안전하게 오 번인가요?
네. 오 번 아이언입니다. 네.
오 번 아이언. 저 벙커를, 벙커가 한 백구십 지점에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오 번으로 끊어가십니다. 이렇게 헤드를 무게를 느끼고 치시네요, 항상. 어, 약간 왼쪽. 약간 왼쪽 벙커 방향. 어, 벙커 전에 다행히 약간 위험했네요, 프로님.
어, 네. <laughs>
<laughs> 오랜만에 나오셨나요, 필드?
어, 제가 거의 한 오 개월 만에 나왔습니다.
네. 오 개월?
네.
지금 의도하신 건 아니죠?
아니요, 그냥 저 정도면 나쁘지 않다. <laughs> 그냥 그래서.
벙커 턱에 걸렸어요, 살짝.
아, 그래요?
예.
어, 어, 생각보다 멀리 가네요. <laughs>
<laughs> 아드레날린 분비됐습니다, 지금.
네, 그러니까요.
예.
아.
어, 안녕하십니까, 문화 골프님.
어, 안녕하세요.
여기 골프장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Oh Se-in.
제가 잘 모르니까.
아, 지금 여기는 중, 네, 중국 샤먼이고 이제 한국이랑 두 시간 반 떨어져 있는데 지금 십일월이잖아요.
저 불렀잖아요. 네. 네.
그죠?
네, 맞아요.
관장님? 근데 지금 날씨가 어때요, 저희?
지금 초여름 날씨.
그쵸. 바,
이게 더, 더운 날씨 말고 약간 딱 기분 좋은 여름.
시원한 날씨.
맞아요.
늦 여름, 초가을 날씨거든요.
그럼 이 날씨가 우리나라 십이월, 일월에도 이런 날씨인가요?
그렇죠. 그땐 좀 더 시원하죠.
어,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각 거리도 가깝고 가까운데 동남아보다 시원한 날씨.
네. 어, 그린 좋고, 코스 좋고.
거기다가 그린 코스 좋고 식사 같은 것도 진짜 맛있어요. 저희가 진짜 세팅을 해놓거든요.
어, 궁금한 거는 바로 이쪽으로 손 좀 치워주실래요?
그래서 저희
<laughs> 여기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블루밍 골프 투어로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프로님 거 살짝 잠겼고요.
네.
약간 잡초 느낌이에요. 잡초 느낌의 러프. 여기 지금 표정이 안 좋습니다, 지금. 심각해요.
네. <laughs> 구십, 한 팔 미터 나옵니다, 지금.
<laughs> 몇 미터죠? 구십팔 미터.
네.
핀 살짝 보이고요. 아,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안 보이니까 저쪽에서 제가 담겠습니다. 치셔도 됩니다.
네.
그린이 안 보이니까 여기서 딱 치는 걸 담아볼게요.
음, 음, 음.
일단 방향은 핀이고, 어? 살짝 짧은 것 같습니다. 약간 짧아서 언덕을 못 올라간 것 같아요. 예.
아,
아, 약간 짧았습니다.
아, 걸렸다.
하, 안타깝게 빠졌습니다. 아, 보기. 아, 보기.
알겠습니다.
하, 인터뷰는 좀 이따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해도 되나요?
어, 네.
<laughs> 짧은 펫인데, 어, 방금 무슨 상황이죠?
네. 어, 약간 손이 들렸습니다.
네.
이게 너무 안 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게,
아, 그런가요? 아, 네. 오랜만에 나오니까 숏 게임이 좀 잘 안 되죠?
그쵸. 예, 숏게임이.
어, 네.
제가 약간 우려하던 상황이 지금 이게 <laughs> 나오고 있어서 한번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쳐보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어. 첫 홀 버디했기 때문에. 네, 괜찮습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 버디했어요.
어, <laughs> 아, 이거 퍼팅이 되게 날카로우세요, 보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약간 왼쪽 벙커 방향.
아,
어? 일단 캐디님들이 소리 질렀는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지금 험난한 데로 왔습니다. 지금 일단 핀 안 보이고 아마 이쪽으로 lay-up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들어오면 안 되는 대로 지금 들어오셨어요. 지금. 두 번째 샷 lay-up. Nice lay-up. 어, 나이스 끊어가기. 어쩔 수 없죠, 여기는.
어, 예, 뭐, 네.
상황이 지금 뭐 최선이잖아요, 이게.
라, 라이도 별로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쳤습니다.
이거 뭐, 뭐 거의 뭐 헤비 러프 아닌가요?
어, 그쵸. 이거는.
일단 good shot. Good shot. 잠깐만, 완전 핀인데?
와우. 핀 왼쪽에 기, 어, 완전 붙지.
네.
와우. 여기에 왼쪽에 잘 떨어졌습니다. 버디 찬스. 아, 프로님.
어.
<laughs> 괜찮아요?
네. 어, 네.
어질어질하시죠?
어, 그러니까요. 아.
지금 날씨가 더워서 그런 게 아니죠? 지금 날씨는 몇 도 정도인가요, 체감?
어, 날씨는 되게 좋은데 제 지금 심리적인 상태 때문에 <laughs> 땀이 막 식은땀이 나서.
네. 지금 여기가 저런 데 들어가면 못 찾는데 그래도 다행히 공을 찾았어요.
<laughs> 네네.
네. 아, 일단 올라가진 않았어요.
다, 다행히도. 살짝 엣지에.
하지만 저 정도면 사정권이잖아요.
그쵸, 한번 넣, 넣어보겠습니다.
네. 요, 요번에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보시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어프로치 클래스 한번 보여주세요.
네네.
네. 하지만 오 개월 만에 나왔기 때문에 숏 게임이 어떨지 모릅니다. <laughs> 롱 게임은 괜찮지만 과연 네, 이정민프로의 숏 게임 담아보겠습니다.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럭키 골프. 자, 버디 펫. 롤 좋아요. 아, 요거는 굉장히 아깝습니다.
아깝다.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쉽네요. 나이스 파. 어, 요 왼쪽 위험해 보입니다. 왼쪽 해저드인가요? 오비인가요? 오비? 해저드. 아, 해저드. 아, no problem?
아,
지금 왼쪽으로 좀 말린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 말리네요, 계속.
괜찮아요? 왜 왼쪽으로 갔는데? 오비? 아, 왼쪽이 뭐 있나 봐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지금 프로님 표정이 안 좋아요. 아, 일단 막상 와봤는데 공이 안 보여가지고 이럴 경우에 오비 처리하는 게 맞죠?
아, 그쵸.
예. <laughs> 이게 어딘가 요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여요.
로스트죠, 이건.
예, 여기를 넘겨서 왔거든요. 이건 어쩔 수 없이 오비 처리하고 여기에서 치겠습니다.
네. 드롭해놓고 치겠습니다, 여기.
네네. 어쩔 수 없는 상황.
네.
자, 지금 오비 처리하고 네 번째 샷. 어쩔 수 없는 상황. 핀까지의 거리는 칠십팔. 잘 띄워서요. 핀 쪽. 어, 핀 왼쪽에 굉장히 잘 갔습니다. Four on. 아, 프로님 아쉬운가 봐요. 계속 저쪽을 찾고 있네요.
네. 어, 그러니까요. 아,
있을 것 같은데 쟤네, 저 사람들이 주워갔을 수도 있고, 뭐 못 찾은 거는 뭐 이것도 게임의 일부분이니까 네, 뭐 어쩔 수 없죠.
생각보다. 그쵸, 그쵸, 그쵸. 맞습니다. 네.
예, 일단은 four on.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잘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 골프장이 그린이 air gradation 한 것 같아요. 근데 네, 스피드가 나쁘지 않아요.
근데도 빨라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로스트 처리했고 네, four on. 어쩔 수 없잖아요.
아, 아깝습니다.
야, 아깝습니다.
요거는 바로 마무리. 아, Four on two putt 더블.
바로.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표정.
자, 무난한 골프.
표정이
제로토 똑바로 그의 말대로 똑바로 잘 갈 것인지.
Good shot. 지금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핀 쪽으로 잘 가는 것 같아요.
아, 조금 왼쪽.
Nice on. 핀. 예, 코스가 쉽지 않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보면은 저런 데 들어오면 못 찾아요.
네. 그쵸. 저런 데는 어렵죠, 진짜.
<laughs> 예.
네.
자, 프로님 거 약간 왼쪽으로 왔고요. 제 거는 우측.
이번 홀은 이만님만 못 올렸어요.
음.
버디 찬스.
십오에서 십칠 미터.
핀 약간 왼쪽으로 갔고 버디 찬스. 과연 버디 펫. 롤 좋아요. 들어갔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나이스 프로님 나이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먼 거리 버디.
어, 네.
나이스 버디. 아, 예, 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쉽지 않은 버디. 어, 럭키. <laughs> 프로님, 레슨은 어디서 하고 계시죠?
<laughs> 네. 지금 강남 논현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 좋은 데서 하시네요.
어, 네.
어, 이걸 보고 있는 회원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
어, 한번 최선을 다해서 <laughs> 쳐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나이스 버디입니다. 아, 재밌지 않아요? 이거 도파민 빠지면은 어, 이제 촬영 맨날 다닐 거예요.
네. <laughs> 인스타도 네.
인스타 하시나요? 어, 인스타 아이디 여기에 띄워놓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 손 하나만 해주세요.
네. 네, 요렇게.
예, 레슨 문의는 이쪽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페이드 걸려서
One on try.
그린 쪽으로 잘 갔습니다. Good shot입니다. 이번에 페이드 치셨네요.
네.
예, 핀이 우측으로 돼 있어가지고 예, 코스대로 아주 잘 간 것 같습니다.
어, 네네네.
예.
코스가 약간 그린이 또 오른쪽 있어서 원래 제 주구질은 드로우인데, 네.
네네. 네, 어, 저렇게 딱 이렇게 오니까 여기선 보이네요.
음,
어, 여기가 난이도가 있어요, 골프장이.
좀 그래도 좀 도전적인 코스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코스가 홀이 바로 보이지 않고 좀 생각하고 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어, 예.
반팔 입고 치는 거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넘어서 우측 공간이 굉장히 많았고, 저기 프로님 공 저기 갔고요. 한 사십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한 이백칠십 정도 치신 것 같아요. 어,
왜? 내 볼 없나?
이런 집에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 골프장. 프로님, 저런 집에서 살면은 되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네. 어, 그쵸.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렇게 골프장이 보이고.
네. 바로 그냥 골프장 view고 좋죠.
예, 저기 프로 입고 저기 있습니다, 앞에.
어, 네, 알겠습니다.
예. 요 정도, 아까 일 번 홀이랑 느낌 비슷한데 거의 뭐 버디네요.
어떤 거요?
일 번 홀하고 우리 처음에 친 홀 거기랑 느낌 비슷해요.
어, 예. 그쵸, 그쵸.
네, 버디 찬스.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핀까지 거리 약 한 삼십오, 사십 정도 돼 보여요. 이정민프로 good shot. 오, 나이스. 오,
감사합니다.
널로 쳤죠? 뭘로 어떻게 쳤죠? 의도한 게 뭔가요?
오십팔 도로 어, 바운스로 쳤습니다.
네.
네, 바운스로.
바운스, 바운스. <laughs> 조용필의 바운스.
<laughs> 거의 이건 시-, 시합 때 치는 건데, 네, 아, 지금 열, 최선을 다해서 치고 있습니다.
완벽한 버디. 아, 그래요? 어.
네.
어, 예. 보시고 있는 구독자분들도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네.
예, 루틴이, 어, 예.
<laughs> 네.
진짜 프로 루틴입니다.
네.
완벽한 버디 찬스. 버디 펫! 나이스!
음.
역시. 아, 프로님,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네.
오, 장난 아니에요.
어, 지금 웃고, 이제 웃음이 좀 띄고 있습니다.
어. <laughs>
네, 타닥
<laughs> 어, 어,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예, 어.
네.
내일 이거 저 배우기로 했거든요. 금방 이 어프로치.
예, 이거 시합 때 쓰는 거래요.
아. 어, 저 내일 배울 겁니다.
아, 그래요? 어, 어.
무난한 골프 많이 오세요. <laughs>
레슨에 관련된 거 무난한 골프에서 내일 다룰 건데, 어, 많이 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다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어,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약간 핀 왼쪽.
아, 짧다.
아, 살짝 짧았습니다.
두 번 잡을 걸.
아이고.
피팅 잡으라 해가지고 나도.
음.
오.
아, 완전 짧아.
아, 스핀 먹었다.
아. 네, 킥을 좀 잘못 계산했습니다.
네. 아, 확실히 오 개월 만에 나와서.
아. <laughs> 숏게임이 확실히 안 되네요.
예. 어, 근데 방향은 너무 좋았습니다.
네.
예. 약간 부담스러운 거리에 파펫. 파펫.
아,
아,
가질 않네.
짧았습니다. 보기.
음.
아, 아까워, 아쉬워하는 이정민프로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습니다.
아, 어, 어렵네요. <laughs>
와. 오, good shot. 아우, 백오 미터. 여기는 잔디 기가 막힌데요?
여긴 좋네요. 네.
백오 미터에 앞에 벙커가 있고 약간 맞바람 살짝 있는 상황. 어떻게 공략하는지 치고 나서 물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프로님들 보면은 루틴이 항상 일정해요. 딱 들어가는 루틴. 그리고 헤드 무게 느끼고. 어, 이거 진짜 잘 들어갔다. 핀발이다. 핀 잡을게요. 어, 아.
조금 짧다.
방향 완전 핀발이었는데 짧았어요. 아.
바람을, 네, 계산을 똑바로 못, 못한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제, 제주도뿐 아니었어요?
아, <laughs> 이제 좀,
원래 제주도면은 바람에.
아, 그러니까요. 아, 약간 뒷 핀이 바로 있어가지고 조금 뛰어가지고 바로 세우려고 그랬는데 위쪽에 좀 바람이 좀 더 있어가지고 끝에서 약간 나아가지 못하고 그냥 툭 떨어져가지고 약간 짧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맞아요. 네. 아, 네. 이건 바람 체크 미스인가요, 그러면?
그쵸. 예.
샷은 정확했나요?
샷은 저도 치고 아 붙었다 그랬는데, 예.
그죠? 완전히 나도 핀 딱 가길래. 어? 아니네요. 짧은 게 아닌데요?
살짝. 예.
아, 나는, 어, 뭐야. 짧, 엄청 짧은 줄 알았는데, 그린에 올라갔고 살짝 짧았습니다.
음.
어, 아깝네요.
<laughs> 아, 요런 거 하나 붙어야 되는데.
네.
아.
아, 이제 요거 치고 한 홀 남았거든요.
네. 어, 그래요?
네, 시간 빨리 가죠.
어, 네네. 아, 지금 긴장했던 게 이제 조금 풀리는데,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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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마자 저희 진짜 마, 만난 지 <laughs> 저 비행기 도착하자마자 바로 만나가지고 카메라 들이댄 거예요.
네. 그쵸.
네.
지금 제가 뵌 지가 지금 원래 한, 한 시간?
한, 한 시간 정도 됐죠.
네. <laughs>
<laughs> 재밌죠, 근데.
어, 예. 그래도 되게 긴장 많이 했었는데, 초반에 조금 그러다가 풀려가지고,
네. 네. 어, 프로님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와,
어, 오르막이 있는데,
오르막 굉장히 심했네요. 버디 찬스. 버디 펫.
아, 짧다.
아, 오르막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아,
어? 아, 아, 이거 방심했네요. 아, 진짜.
괜찮아요?
네. 아,
네. 프로님은 제로 퍼터를 안 쓰시네요?
네. 저요?
네, 제로 토크를.
<laughs> 제로토크 지금
<laughs> 저거 뭐죠? 좀 오래돼 보이는데요?
저거 그 스카티 카메론입니다.
네네.
네, 선수 때 쓰던 건데 이제 좀 보내줘야겠네요, 저것도.
네. 아, 요즘 기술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프로님들 거의 제로 토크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어, 네. 요즘 보니까 현역 프로들은 제로토크 많이 쓰더라고요.
네.
네.
어, 아깝습니다.
네.
예, 보기. <laughs> 마콜 남았고요.
One shot one 티.
삼백사십 파포. Good shot.
음.
Wow. Beauty.
와우.
아, 어, 모자 벗으니까 더 멋있네요, 프로님.
아, 그래요? 아.
네, 모자 벗은 게 더 잘생긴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굉장히 인상이 좋고. 혹시 프로님만의 약간 레슨 철학이 있나요? 저 마이크 어디 있죠?
네. 마이크, 네.
네, 프로님만의 <laughs> 레슨 철학이 있나요?
어, 저는 그냥 부상 없이 좀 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약간 좀 부상 없이 그냥 힘 빼는 거를 뭐, 물론 모든 프로님들이 다 그러긴 한데 저도 약간 유난히 좀 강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아,
그래서 약간 좀 오랫동안 칠 수 있는 좀 골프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일단은 마지막 홀인데 뭐 하나 이글이나 샷이글이나 버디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좀 뭔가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이게 <laughs> 유튜브요?
너무 보여주려고 해서 잘못, 잘못된 거 아니에요? 유튜브는 처음인가요? 이렇게, 이렇게 촬영 나와가지고 하는 거.
네, 저 이렇게 필드 촬영은 처음입니다, 오늘.
네, 네. 아, 그래요?
네, 항상 그 이제 골프장에서만 그 이제 스튜디오에서만 그랬는데 처음입니다.
어, 네. 네네. 네. 어, 어, 네.
나, 나와서는.
어, 네. 네.
음, 씨씨. 음.
네. 가시죠.
네.
티샷 잘 왔고요. 자, 페어웨이 핀까지 거리 약 육십. 핀.
아, 세다.
어우, 스핀 먹고 약간 길었습니다. 아, 음. 나이스 버디 찬스. 어, 여기는 divot 정리 안 해도 되는 잔디 같은데요, 이거?
이, 이거요?
네, 이거는 약간 씨앗 뿌리는 그거 같은데.
어,
어, 맞네요. 이렇게 뿌리는 잔디인데.
네네네네. 네.
여기는 이렇게 약간 제 느낌상은 켄터키 아니면은, 예, 근데 잔디 손맛 기가 막히네요.
약간 좀 섞인 것 같습니다, 여기.
예.
어, 네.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
날씨가, 그쵸. 딱 골프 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여기.
예. 날씨 좋고, 일단 뭐 식사랑 이런 것도 좋다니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음.
어제, 어제 뭐 먹었어요?
어제 그 뷔페식 고기 먹고 왔습니다.
맛있어요?
어, 네.
아, 그래요?
네.
어.
되게 다양하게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어.
양고기에서 먹었습니다.
어, 맛있겠다.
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일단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시죠. 예. 아, 버디 찬스. 일단 버디 한 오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사 미터, 오 미터.
자, 이정민프로의 마지막 홀 버디펫 기적을 과연. 버디펫. 아, 아깝습니다.
밀려고 쳤는데 신중하게 치겠습니다.
네. 오, 나이스 파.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마지막에 좀 버디 하시려고 약간 공격적으로 치신 게 딱 느껴졌어요.
아, 네. 네네. 아, 그래도 한번 잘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랬는데
아, 지금 총 버디를 몇 개 하셨죠?
오늘 제가 세 개 했습니다.
세 개?
네.
그럼 또 이벤트 가셔야죠.
어, 네.
구독자 이벤트.
네네네.
아, 이정민, 이정민 삼행시 가장 재밌게 써주신 분, 아니면은 멋지게 써주신 분 세 분에게 원포인트 레슨 세 분.
어, 네네. 어, 다섯 명 전 좋은, 좋은 것 같습니다.
어때요? 어, 다섯 명이요?
네네네.
어, 다섯 명.
그냥 이왕 하는 김에.
네네.
네네.
어, 뭐, 오, 그렇게 막, 막 한 시간 동안 이렇게 봐주진 못하고, 원포인트로 약간 안 되는 부분 살짝 고쳐주는 느낌으로 해서 다섯 분, 예, 댓글 써주시면은, 예, 제가 선정해서, 아, 이정민프로님이 선정해서 다섯 분 일주일 뒤에 공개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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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이동하시죠.
네.
보시고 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예, 블루밍 골프 투어로 예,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났어. 달려, 달려. 에리스님, 음식 어때요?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아니 전혀 뭐 거부감 없고 향신료도 세지 않아요.
어, 리얼로? 어, 뚱다니님 맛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저 프로님 어때요? 입맛에 좀 맞아요? 많이 드십시오. 자, 여기 있는 거 모든 게 무제한.
무제한, 음료 무제한. 이거 브금을 넣어야 되겠네.
숙소 단속 들어가겠습니다.
야,
숙소 단속. 일단 변기 합격.
아, 경기 합격이에요?
예, 어, 일단은 이런 것도 있고요.
블루밍 좋네.
숙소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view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View, view 확인.
야, 블루밍 좋네요.
숙소 단속 완료. 청결 상태 완료. 이렇게 코스에 이게 이게 중국 클래스. 근데 왜 샤워실 있죠? 좋은데?
합격.
작년에는 안, 여기 안 왔어요.
아니, 제가 마사지 샵을 많이 다녔거든요.
네, 아니 너무 좋은데?
이렇게 큰 마사지 샵은 처음 봅니다, 저도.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
네. 아니, 문화님, 문화, 문화님, 제가 마사지 샵 많이 다녔거든요.
네.
이렇게 크고 좋은데 처음 봐요.
저도 처음 봤어요. 작년에 왔는데 못 봤거든요.
와, 대박. 여기는 마지막. 오, 뭐 초콜릿도 있고.
어, 우리 옛날 초콜릿이다. 오, 이거.
확실히 중국은 케이스가 달라요. 케이스. 스케일, 케이스가 아니고 스케일.